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스타타워디펜스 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할로윈이 지나갔어요. 와! 로블록스의 많은 게임들은 할로윈 이벤트를 하였는데요. 올스타타워디펜스 X는 하지를 못하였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제작자와 관련된 친구가 글을 남긴 것이 있는데요. 그것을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이번에는 어떤 변명을 들고 나올지가 궁금한데요. 그럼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바로 올스타타워디펜스 디스코드 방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카수라는 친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글을 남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연락드립니다. 안타깝게도 할로윈 업데이트를 삼십일 일에 맞춰 공개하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업데이트에 가능한 버그가 없도록 하고 싶어서 조금 미루게 되었지만 물론 여전히 적극적으로 작업 중이며 진행 속도는 매우 빠르다고 합니다. 즉 업데이트는 지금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출시될 예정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업데이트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이번 업데이트에 있는 특성 영소탄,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시겠죠? 바로 treat입니다. 특성을 주는 treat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을 더 자유롭게 획득할 수 있는 새롭고 강화된 방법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새롭고 강화된 방법을 통해 일주일에 대략 몇 개나 얻을 수 있을지 추측해보겠냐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 저희가 이 treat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제한적이었습니다. 우선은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위클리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지만 많이 얻을 수가 없습니다. 꼴랑 열다섯 개예요. 그리고 또한 에이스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다곤 하지만 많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딸랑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레나 타워 훈련도 세 개에서 일곱 개밖에 얻을 수가 없어요. 그만큼 특성 번호를 얻기가 생각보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특성 번호를 돌릴 일은 상당히 많잖아요. 올스타를 얻어야 되는데요. 올스타를 얻기 위해서는 바로 이렇게 천장이 천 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천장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올스타 같은 경우는 영 점 이 퍼센트 확률인데 천장을 오백으로 해놔야지 천 개는 너무했어요. 천 개는 영 점 일 퍼센트 확률입니다. 이건 좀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많이 돌렸는데에도 사백삼십 개를 더 돌려야 올스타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진짜 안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캐릭터들을 여러분들이 속성별로 또 올스타를 맞춰놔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특성 번호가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거 얻느라 지쳐서 떨어지신 분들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로운 아이디어가 추가가 되었고요. 그것을 이용해서 특성 번호를 많이 얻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하니까 이거는 조금 다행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특성 번호가 너무 많이 풀리게 되면은 너무 게임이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왜냐하면 올스타가 있으면은 게임이 상당히 지루해지거든요. 올스타도 적당히 있어야지 좋지 너무 많은 올스타가 있게 되면은 게임이 너무나 쉬워집니다. 그게 살짝 아쉽긴 하지만 하여튼 특성 번호를 조금 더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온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할로윈 이벤트를 하지 않았지만 곧 할로윈 이벤트를 한다는 점, 그리고 그 주인공은 바로 이 옷을 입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 옷은 어디에서 나오는 옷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겠죠?
이 옷의 주인공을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할로윈 이벤트에 대해서 살짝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